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그런 처지에 있는 형편을 가지고 도와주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속에 있지 않는다. 참 무서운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꼭 남 돕는 그런 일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우리 사랑의 쌀독 개소식을 가지게 되어졌는데 어, 어제 아마 아마 한 새벽까지 쌀, 어, 라면 한 삼십 봉지 가까이 아마 진열해 놓은 것 같은데 아침에 그 보니까 하나도 없어요. 물론 그게 어, 욕심 많은 사람이 그게 안 가져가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사람이 가져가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필요해서 가져가는 그런 분들, 몇 사람 때문이라도 우리가 남 돕는 그런 일에 우리 앞장서서 우리 사회 속에서 조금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전하는 그런 일에 우리가 힘쓰고 이 사역을 위해서 많은 이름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 우리가 보면 음, 처음에 이 다섯 가지의 이런 경우, 꼭 잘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있는 경우도 그게 결국 그렇게 되지 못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있다. 그렇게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죠. 자, 빠른 경주자들이라도 아주 잘 달리는 경주자들, 여러분들 뭐 올림픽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잘 달리는 경주자도 선착하는 것, 일 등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특별히 여러분들 피겨 스케이팅 같은 거 보세요. 잘 가다가 누군가가 앞에서만 넘어진다든지 하면은 그만 그, 어, 뒤 사람이 걸려가지고 그 우승 후보자가 탈락되어지는 이런 경우들이 얼마든지 우리의 운동하는 일에서는 있을 수 있습니다. 꼭 저 사람이 일 등할 것이다 그래 했는데 가다가 뭐 넘어진다든지 실수를 하든지 그래가지고 어, 선택하지 못하는, 일 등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 아주 전쟁 잘하는 사람이 해가지고 항상 나가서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다가 그저 아주 그 뭐 형편없는 그런 이 군사들에게 이 점령당하는 이런 경우도 있죠. 또 지혜자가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한 자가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고 지식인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때 보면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시기와 기회는 늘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여기에 시기와 기회하는 이 말을 불행의 어, 그 때, 불행의 때, 재난, 불행의, 불행의 때와 재난의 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에게는 언제 불행과 재난이 닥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뒤에 본문에 보면 어, 우리가 알 수 없는 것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이 절에 보니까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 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자, 이놈들 뭐 물고기가 어, 그 그물에 걸릴 것이라고 그렇게 안다고 하면 어느 물고기가 어, 그 죽겠습니까? 그런데 언제 그물에 언제 낚시에 걸릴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 바로 이 물고기 아닙니까? 새도 마찬가지, 새도 새가 올무에 걸림 같이 새도 언제 올무가 어디 쳐 있는지 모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인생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저 절대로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 예기치 못했던 이런 어려움들이 얼마나 지금 많이 닥칩니까? 이 시기와 때, 다시 말하면 이 불행의 때, 이 재난의 때를 우리는 아무도 지금 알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을 이루어나가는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을 자만할 인생이 아무도 없다 이 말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의 잠을 주시는도다. 우리가 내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사람이 세우려고 해도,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성을 지켜주려고 해도 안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언제 우리에게 이런 불행과 재난이 닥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창하는 것이 아니다. 넘어져서 또 실수해서 그래서 눈물 흘리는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용사라도 전쟁에 실패한다. 이런들 용사 중에 산헤립 같은 이런 사람, 어, 아수르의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을 이끌고 내려왔습니다. 랍사게가 그의 군대 장관입니다. 얼마나 많은 이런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가 모욕하고 얼마나 많은 그런, 어, 그 수치를 주었습니까? 자, 그런데 그 전쟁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전쟁에 뒤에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지혜자 한 사람이 그 성을 구할 수 있다, 그렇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웃시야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히스기야를 사랑하여 주셔서 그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 지혜로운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어서 천사 한 명을 보내가지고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썰어버리지 않습니까? 전쟁사에 보면요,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옛날 그 그리스와 이 어, 페르시아가 전쟁을 하는데, 뭐 페르시아는 엄청난 이런 군사력을 가지고 엄청난 이런 이 무기를 가지고 지금 다가오는데, 그 그리스는 싸워서 이길 힘이 없어요. 옆에 있는 어, 나라들에게 좀 도와달라고 이야기했지만은 그 도움에 허락하지 않습니다. 할 수 없어가지고 이제 전쟁에 나갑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전쟁에 나가면요, 뭐 다 죽으면은 전부가 다 다른 사람이 노예가 되어지고 여자들 겁탈당하고 애들 죽이고 뭐 이런 뭐, 뭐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이 아픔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그리스 아테네 사람들은 대가 상대가 안 돼요. 상대가 숫자적인 면에 있어서 장비 면에서 상대가 안 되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페르시아 군대와 더불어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싸워서 이기느냐, 마라톤 이 광장 전쟁터예요. 그래서 그 승리를 갖다가 지금 한 병사가 뛰어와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겼다 하는 것을 전하고, 너무 어, 백리를 갖다가 지금 달려오면서 너무 힘써서 왔기 때문에 그저 우리 이겼다 하고 바로 그걸로 죽지 않았습니까? 그게 마라톤의 이 기원이 되지 않았습니까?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이었지만은 이기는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다고요. 이런 어, 것을 누가 지금 주장하느냐? 모든 인간의 생사를 누가 주장하느냐? 하나님 한 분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나는 빠른 경주자라고 할지라도, 나는 용사라고 할지라도, 나는 지혜라고, 지혜자고, 나는 명철자고, 나는 지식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인간의 이런 이것 가지고는 아무것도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라. 조금 돈 벌면 돈 번 것 때문에 교만해지고, 조금 건강하면 건강한 거 가지고, 조금 배웠으면 배운 거 그거 가지고 자랑하는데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오너라 그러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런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내게 가지고 있는, 내게 갖추고 있는 이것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나가는 그 사람은 승리할 수 있지만은 자기의 힘과 자기의 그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살아갈 수 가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판판이 실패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내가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인간의 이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인도받으려고 늘 기도하고 말씀 상구하고 겸손하게 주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고기가 그물에 걸리듯이 새들이 올무에 걸리듯이 우리 인생도 언제 재앙의 날을 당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나에게 지금 닥쳐 있는 이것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따라가는 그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지, 오늘 내가 지금 건강하니까, 오늘 내가 잘 되니까, 오늘 내가 뭐 가졌으니까, 오늘 내가 배웠으니까 그것 가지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 말입니다. 내일 어떻게 그물에 걸리는 이 물고기와 같이, 올무에 걸리는 새와 같이 언제 우리가 이런 올무에 걸려가지고 어려움을 당할지 아무도 몰라요. 불행에 대해 지나는 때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만 내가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부터 보니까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꼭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성읍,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도다. 조그마한 나라에 주변에는 큰 강대국이 침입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나라가 이길 힘이 없어요. 그런데 그 안에 지혜로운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지혜를 잘 발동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겨내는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데 참 어, 비극은 그렇게 지혜로운 그 사람도 사람들이 인정하지 아니하고 잊어버리게 되어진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주변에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지금 저 중국에서 쳐들어왔던 이 안시성, 여러분들 보지 안시성, 도저히 그 뭐 대군을 이길 만한 힘이 없지만은, 그러나 거기는 지도자를 위시해서 백성들이 뭉쳐가지고 그 모든 그 대군들을 다 몰아내고 당태종은 거기에 돌아가지고 다시는 고구려를 치지 말아라 하는 이런 유언을 남기고 죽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뭐, 뭐 지혜를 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페르시아가 아직 큰 나라가 되지 않았을 때에 저 요즘 우리 성경에는 사대, 사대 지역에 있는 그 나라가 어, 대단히 강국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페르시아를 치려고 어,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뭘 가지고 치려고 하냐면 코끼리 부대를 어, 가지고 어, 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이, 뭐 이 페르시아는 이길 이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저 나라를 이길 수 있는가? 그렇게 각료 회의를 했어요. 각료 회의를 보니까 어느 사람이, 아, 저 코끼리는 이 낙타 냄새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낙타 냄새를. 그래가지고 어, 우리 그러면 낙타를 어, 앞세워가지고 어, 나갑시다. 그래가지고 한번 그래 봅시다. 그래가지고 나갔습니다. 저쪽에 뭐 엄청난 이런 대군이 지금 어, 코끼리 부대를, 코끼리를 앞세워 오니까 뭐 코끼리가 뭐 조그마한 이 뭐 화살 하나 만다고 무슨 뭐 그 물러가겠습니까? 막, 막 탱크같이 막 몰려오는데 이 낙타 부대를 앞세우고 나가니까 그 냄새가 그저 코끼리에게 닿게 될 때 코끼리가 막 죽는 것처럼 도망을 갔습니다. 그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 때문에 그 페르시아는 전쟁에서 이기는 이런 일들. 뭐 지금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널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참 지혜가 소중하다면 소중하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이런 지혜를 가지고 우리의 삶의 모든 삶에 적용해 나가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정말 승리자가 될 수 있다. 지혜가, 지혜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게 보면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 하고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이렇게 지혜가 참 좋은데 이 지혜도 또 어, 지혜로운 자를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 사람들 아닙니까? 또 십칠 절에 보니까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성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자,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아주 미련한 이런 사람이 큰 소리 치는 그보다도 조용히 하는 지혜자의 지혜 말이 훨씬 더 좋다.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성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이렇게 지혜가 이렇게 성도 구할 수 있고 또 어떤 지도자보다도 미련한 지혜자보다도 훨씬 더 능력 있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는 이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자, 그런데 어, 지혜가 무기보다도 더 나으니라. 무기보다도. 아무리 막강한 이런 이 무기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보다도 더 나은 것이 바로 지혜. 지혜를 잘 선용하게 되어지면 뭐 지도자보다도 무기보다도 그저 강대한 군사보다도 더 능력 있는 것이 바로 지혜다. 그런데 어, 지혜롭지 못한 사람 한 사람 이 죄인이 많은 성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자, 요즘 보세요. 지금 저 어, 푸틴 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지금 온 세계가 지금 몸살을 앓고 있지 않습니까? 푸틴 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온 세계 경제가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세계 질서가 지금 지금 파괴되고 있다고요. 오늘 우리나라에도 지금 자꾸 이 잠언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왕을 위해서 기도하고 왕을 위해서 우리가 사랑하고 그래야 될 이유는 그가 정치를 잘 해주어야만 백성이 잘 살고 안정되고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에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이 지혜가 무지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여기 말하는 죄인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많은 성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자, 여기에 보세요. 이렇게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지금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어, 기도하고 우리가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요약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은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인간이 아무리 백 퍼센트 다 준비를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빠른 경주자도 선택하지 못하고 용사라도 전쟁에 승리하지 못하고 지혜자라고 명철자라고 재물을 음식을 먹지 못하고 지식인이라고 할지라도 은총을 입지 못하는 이런 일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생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고 가장 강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이런 이 어려움의 시기, 언제 이런 이 환난의 때가 우리에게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서 이런 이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지금 닥칩니까?
불행한 때와 재난은 누구에게나 닥치는데 그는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 여러분들 한번 여기 있는 것처럼 물고기도 새도 마찬가지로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지난번 포항 그 물난리 보세요. 참 가슴 아픈 그, 어, 한 집사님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물 난리가 지금 나가지고 어, 지금 지하실에 이 차들 조금 좀 물이 들어가니까 좀 빼세요. 그래가지고 그저 들어갈 때는 그저 뭐 발목에 정도밖에 안 하는데 그저 들어가니까 갑자기 옆에 있는 그, 어, 강이 넘쳐가지고 그 속에 들어오는데, 이런 뭐, 뭐, 뭐 기회, 뭐 도망갈 그런 기회가 없을 만큼, 그래가 겨우 해가지고, 어, 엄마는 지금 그 위에, 어, 숨 쉴 수 있는 공간에 코를 내밀고 이렇게 있다가 좀, 어, 뒤에 살게 되고 자녀는 죽는. 여러분 지금 물 난리는요, 이거는 상상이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좀 뭐 피하지. 한 십 몇 년 전에 저 지리산에 어, 그 물난리가 나가지고 수십 명이 죽었습니다. 그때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지금 이제, 어, 그, 그, 이 지도하는 그런 이 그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물난리가 나니까 빨리 올라오세요. 거기 있으면 지금 안 됩니다. 이러면요, 그 사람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아, 죽, 뭐 내가 죽지 네가 죽냐 이러면서 안 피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어떤 경우를 보면 한 엄마가 이제, 어, 물이 좀 불어 올라가지고 자기에게 애가 뭐 며칠 됐는데 애 하나를, 어, 들어가지고 조금 높은 데 두었답니다. 두고 그 두는데 시간이 뭐 얼마 걸리겠으면 몇 분, 몇 분 안 걸리는데 두고 내려가니까 그저 물이 내려와가지고 아기를 다 쓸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이 물은 말입니다. 이렇게 불어난 것이 아니고 물이 서서 오는, 서서, 서서. 도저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이 급작스러운 이런 재난이 우리에게 이렇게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걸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이태원 이번에 그 참사 보세요. 누가 그, 그걸 알았다 하면 뭐 오 분 전에 일만 알았다 하면 누가 거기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아무도 내일 아무도 모릅니다. 지난번에 저쪽에 호남 쪽입니까? 그게, 어, 그 이 집이 무너져 가지고 그게 보세요. 무너질 때 조금 빨리 가면 지나가면 그만 차, 어, 괜찮았고 조금 늦게 가도 괜찮은데 딱 집 무너질 거기에 딱 지나가다가 거기에서 덮쳐가지고 죽는 이런 일들이 우리, 어, 생활 속에 얼마나 지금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 한 치 앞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 인생인데 언제 이런 재난의 때가 우리에게 닥칠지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인도를 받으면서 살아서 정말 우리 잠시 사는 세상 속에서 참 주님 주시는 지혜, 그 지혜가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많은 대군도 물리칠 수 있고 호령을 치는 이런 이 미련한 왕, 왕보담도 장군보담도 더 지, 그 위대할 수 있고, 그리고 지혜로운 한 사람이 이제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지혜에게 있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저 아수르 산헤립 보세요. 그 지혜롭지 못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그 나라는 망하게 되어지고, 지금 이 푸틴 한 사람 때문에 온 세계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참 내가 지혜로운 사람 되어서 내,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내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민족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지혜를 깨닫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가 너무너무 좋았어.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고 앞길에는 평강이 있는 이 놀라운 지혜, 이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지혜인데 하나님 자신을 우리의 마음속에 삶의 이 이정표로 삼고 살아가는 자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엇길로 가지 아니하고 실수하지 아니하고 바른 길을 걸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모든 것을 다 갖추어도 우리가 승리하거나 이기는 자가 아니라 오늘도 실수하여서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이런 불행과 이런 재난을 우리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닥칠지 모르는 이런 재난 우리에게 언제 올지 모르는데 그러나 우리 지금 있는 것 가지고 자랑하고 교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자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집 짓는 자의 수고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집을 지어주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성을 지켜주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살고 지혜로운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살아가는 이 놀라운 이 지혜의 능력을 오늘 우리 모두가 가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살독 운동을 어제부터 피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필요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 문화적인 시민의식이 이렇게 높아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그 가운데 참 어려운 사람, 정말 꼭 필요한 사람이 그것을 잘 활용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 사회가 좀 더 밝아지게 인도하여 주시고, 저들도 이런 운동에 다 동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머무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의 마음 마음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